K 사회의 충격적인 민낯이 다시 드러났습니다. 지난 2014년 사회를 흔들었던 신안염전 노예 사건의 그림자가 여전합니다. 1988년 실종된 후 사망한 줄 알았던 중증 지적장애인 60대 장모씨. 그는 무려 37년 동안 신안염전에서 강제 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발견 당시 그의 발톱은 소금 때문에 모두 빠진 참혹한 상태였습니다. 장씨는 염전주 부자에게 대를 이어 착취당했으며 형사 단속을 피해. 창고에 숨었다고 생생히 증언했습니다. 염전주 아들 역시 과거 착취 전력이 있었습니다. 가장 분노를 자아내는 사실은 장씨가 2014년 염전 노예 사건 당시 이미 피해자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후 경찰 수사까지 의뢰되었지만 당국은 장씨가 가해자인 염전주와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심지어 지적 장애인의 특수성을 무시한 채 피해자가 현장에 남아 있겠다는 의사를 보였다는 이유로 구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방치했습니다. 37년간의 착취를 가능하게 한 K사회의 구조적 실패와 인권사각지대를 더 코리아웨이가 고발합니다.